혹시 안 돼? 제 거 지금 PLC 메모리 포맷 할 건데요. 프로그램 메모리도 날릴 거고요. 롬도 날릴 겁니다. 그리고 제 거는 SRAM도 있어서 SRAM도 날릴 거예요.
프로그램 메모리에서
그래서 지금 다 날아간 거예요. 따지고 보면 다 날아갔고요.
스탑을.
지금 상태에서는 run을 하면 프로그램 이거 뭐고 다 없기 때문에 앞에 거 보세요. 앞에 보세요. 지금 run을 했는데 remote operation에서 run 레바이스가 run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Run 실행시키면 에러 나요. 에러 나요 이렇게. 실제 모듈도 여기 지금 빨간색 깜빡이고 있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뒤에 깜빡이는 건 상관없어요.
네.
이거는 이 모듈에 대한 지금 파라미터 값이 안 들어가서 깜빡이는 거고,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볼 거는 CPU만. 근데 지금 빨간색 깜빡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왜 에러냐를 보고 싶으면은 진단에 가시면 돼요. 진단. Diagnostic, PLC diagnostic 들어가시면은 이게 뭐 파라미터가 뭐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포맷을 했기 때문에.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하려면 프로그램을 뭔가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처음부터 한다고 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new, 뭐 프로그램을 뭔가 넣어줘야 돼요.
아무것도.
넣어줘야 되는데 또 프로그램을 넣어줄 때 메인을 또 빠뜨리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넣어줘야 된다고요, 이거를. 이거 넣고 뭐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프로그램이 없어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서운하니까 하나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writing을 해놓고 나서 정상적인 프로그램을 지금 writing 했잖아요.
네.
지금 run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run 할 거냐 이런 메시지가 안 나오는 거고, 이렇게 정상적인 프로그램을 롬에다 이게 램에, 이렇게 프로그램 메모리에다 넣어놓은 다음에 리셋을 시켜야 돼요. 리셋을 시키면은 에러가 이제 사라진다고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에러가 났으면 정상적인 프로그램을 집어 넣어놓은 다음에 리셋을 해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고 계속 에러 난 상태에서 정상적인 프로그램 넣어도 그대로 그냥 그 프로그램 메모리에는 비정상적인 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계속 에러 메시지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걸 집어 넣어놓고 리셋을 해야 정상적인 프로그램이 메모리에 load가 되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질문. 다 되셨나요?
네.